졸작일지. 안녕, 난 불교회와 졸작하는 사 학년.
이렇게 망했던 모시를 어디다 쓰는지 알려줄게.
고생해서 정련한 못이 그냥 버릴 순 없지. 지금 물이랑 섞고 있는 하얀 가루는 소, 소맥 전분이야. 전분을 물과 일 대 삼 비율로 타준 다음에 타지 않게 빠르게 저어주면 꾸덕꾸덕 반투명하게 변신해. 바로 찬물에 충분히 식혀준 다음에 고운 체에다가 두 번에 걸쳐서 걸러줄게. 덩어리 없이 곱게 만들기 위한 작업이랄까나.
이게 최종적으로 완성된 풀이야.
이제 이 풀에 물을 타서 물 농도에 따라 된 풀과 묽은 풀을 만들 수 있는데 말 그대로 물을 적게 넣으면 된 풀, 많게 넣으면 묽은 풀이야. 이 정도면 물 삼, 풀 칠 정도 들어간 된 풀이야. 이 스테인통에는 묽은 풀을 만들어 볼 거야. 된 풀 비율과 반대에 물 칠, 풀 삼 정도의 묽은 풀. 소맥 전분의 변신, 놀랍죠? 이렇게 된 풀과 묽은 풀이 완성됐어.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재미있고 싶은 대접을 보여줄게. 지켜봐줘.